눈치 보다가 때려버리기, 때려버리기. 그러지. 바로 나타나가지고 바로 강아지 공격 한 다음에 바로 까마구까지, 까마구까지 연속으로 잡아버리기. 오늘 플레이할 브랄라 이리 보고 저리 봐도 귀여운 니타입니다. 최근 10월 밸런스 업데이트에서 니타가 어마무시하게 버프가 됐거든요. 와우! 체력이 3800에서 4000으로, 공격력이 740에서 800으로 약 10% 정도 버프가 되었는데, 제가 써보니까 거의 뭐 까마구 날개를 두드려 팰 정도로 전설을 능가하는 강력한 브랄라가 되었습니다. 위력 직접 보여드릴게요. 첫 판은 브랄라 강력함의 척도 솔로 showdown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맵 황량한 정상은 센터에 상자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센터로 달리는 것도 좋은 전략인데, 니타는 조금 약하니까 귀여워가지고 아이들이 맨날 일명 다구리 공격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숨어가지고 일단 빠르게 파급 2개 확보하고, 그런 다음에 찬찬히 살금살금 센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센터의 상자? 오, 대머리 빡박스가 혼자 열심히 지금 상자 두드려 패고 있었죠. 자, 이러면 파큐 3개. 그리고 여기서 적당히 쫓아내고, 적당히 쫓아내고. 오케이, 좋았다. 여기 꽉 잡고 있으면서, 엘프리모는 좀 노려주는 게 좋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숨네. 저 콜트. 목표는 너다. 목표는 너야. 목표는 너야. 오케이. 깔끔하게 죽이고, 실리 또 한테 도망가고. 좋았어, 좋았어. 오, 여기까지 무사히 왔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바로 궁 써가지고 셸리 죽여버리기. 오, 일단 셸리 궁 뺐고. 오, 오, 저 죽이고 싶어. 여기 숨어가지고 저 친구 나올 때 바로 공격 작전. 공격 작전. 오케이. 공격 작전. 글로 가면 파이퍼한테 죽지. 파이퍼야, 이퍼야, 걸어디. 이퍼한테 바로 맞아주고, 그 이퍼는 나한테 죽는 그림이 깔끔했는데 까비. 아, 하필 또 엘프리모한테 죽어가지고 바퀴 하나 뺏겼네 또. 뭐 들어가기 조금 무섭거든요. 지금 생존 brawler 3명, 다른 친구랑 협공작전 펼쳐가지고 저 엘프리모 잡는 게 최선의 시나리오인데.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모티또야? 방금 뭐였죠? 야, 티에또, 모티또가 여기 있는 거 실화니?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깔끔하게. 그래도 첫판 2등 나쁘지 않아요. 좋았다. 이번엔 듀오 showdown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 브랄라 펜이네. 둘이 키가 똑같아요. 우리 또 같은 초등학교 3학년 2반 친구거든요. 이쪽 요거 까자. 오케이. 오늘 끝나고 PC방 가가지고 한번 해보자. 요즘 애들 뭐하더라? 뭐 아무튼 자, 깔끔하게 지금 센터 점령했거든요. 펜이야 도와줘. 펜이야, 니가 잘 까잖아. 니가 도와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바로 저 페니 사정없이 고로티. 페니가 제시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파워큐브 내가 스틸하고. 와, 저 토끼 페니 지금 파워큐브 6개예요. 뭐 어디서 모은 거야? 어마무시하게 모았고, 저는 여기서 눈치 보다가 때려버리기, 때려버리기. 그러지. 바로 나타나가지고 바로 강아지 공격 한 다음에 바로 까마구까지, 까마구까지 연속으로 잡아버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까마구 날개를 그냥 때려버리는 위력이라니까. 날개 바로 접어줬고, 자, 이쪽에 지금 양각. 아, 근데 제 파워큐브 너무 많다. 너무 많아요 얘 지금. 오. 아예 양각 잡아서 죽여야 되는데. 죽이고 싶다. 하지만 쟤 너무 강력하다. 괜히 까불었다가 뼈도 못 추리니까 도망치고, 저 까마구는 부활해가지고 또 까불락까불락거리는데 날개 또 접어드려야겠구만. 오케이, 바로 나타나서 하나 먹고 튀기. 전략 굉장히 깔끔하죠 지금? 밟아서. 오케이. 토끼 페니스, 토끼 페니스, 토끼 페니스. 아, 토끼 페니 한 대 더 패야 되는데. 일단 공소환하고, 오케이, 됐다. 각 제대로 잡았죠. 오케이, 바로 파워큐브 3개 쩝쩝해주기. 그리고 너 죽자. 좀 까불락거리네 이 친구. 잡아주고, 오, 잠깐만. 와, 지금 파워큐브 17개 실합니까? 그리고 여기 지금 스파이크랑 페니, 페니, 까막스, 까막스, 고로티. 바로 까마구 정리하고 궁 써가지고 구경작전 펼치면 깔끔하게 3학년 2반 친구들의 1등 작전 성공합니다. 이번엔 흡혈 모드 솔로 showdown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맵이 중간중간 장애물이 많아가지고 뭐 발리나 다이너마이크, 틱 같은 친구들이 유리한데 센터는 굉장히 넓은 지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무조건 센터로 달려서 센터에서 시작해야 돼요. 쉘리스? 뭐 쉘통스? 쉘통이 조심하고. 오케이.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오. 오케이, 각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죽여버리기. 아, 깔끔했어. 자, 일단 위쪽으로 도망가고. 자, 이거 지금 제가 유리한 상황이에요. 이거 먹으러 안 오니? 내가 먹고 튀어버리기? 좋았다. 그리고 여기서 눈치 보고 있다가 요거 100% 한 명 지금 먹으러 오거든요. 먹으러 왔을 때 그냥 바로 목덜미를 물어버린다. 먹으러 안 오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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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다! 왔구나! 오케이! 깔끔하게 잡아버리면서 지금 파큐 8개. 이러면 지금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레드 와이파이 안 돼. 자, 1등이 굉장히 유력한 가운데 빨리 들어오고 있죠. 들어오는 거 바로 때려버리기. 죽여버리기. 그리고 쇼레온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체력이 꽉 찼고 틱은 지금 체력이 얼마 없을 겁니다. 숨어있다가 오, 잠깐만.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궁 써버리기? 오케이, 한 대 때렸고 궁 써놨고, 그럼 여기서 적당히 돌아버리기. 눈치 보다가 바로 도망가, 도망가. 이거 맞으면 안돼. 아, 힐 맞았네. 하지만 괜찮아요. 여기서 나올 때 때려버리기. 그렇지! 깔끔하게 1등 성공합니다. 니타의 꿈 축구선수 아니겠습니까? 바로 또 뿌랄발로 달려간다. 오. 자, 사실 브롤볼에서는 니타가 뭐 장애물을 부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사거리가 긴 것도 아니어가지고 조금 한계가 있는 브랄라 임에는 분명하지만 또 제가 잡으면 좀 다르거든요. 자, 오케이. 쉘리 좋아, 쉘리 좋아. 쉘리스 바로 공 몰고 공 강제로 쥐어주고 때려버리기. 실내 열어줘, 실내 열어줘. 강제로 주고, 아, 얼어버리기. 아, 춥다. 괜찮아요. 지금 쉘리가 열어줬죠. 그러면 이제 공만 잡으면 우리 득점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쪽으로 피하고. 아, 쉘리 왜 이렇게 느리냐. 어? 막아냈다, 막아냈다. 바로 곰탱이 소환 막아주고. 오케이. 야, 좋았어, 좋았어. <gasps> 제시야, 제시야, 제시, 빨리 던져야지 뭐하니. 제시, 안돼. 좋았어, 좋았어. 바로 새로운 곰탱이 소환. 그리고 오, 곰탱이가 다 했어. 이건 곰탱이가 해냈다. 그렇지. 바로 셸리가 골 넣어주면서 1대0 앞서가기 시작했고, 자, 우리의 곰탱이 다들 모여있을 때 굉장히 강하거든요. 자, 일단 공 던져주고 공 주고 때리기, 주고 때리기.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셸리랑, 오! 열었다, 열었다. 찢었다 이거. 제시가 깔끔하게 찢어주면서 와, 1분 30초 만에 승리 가져가고 스타 플레이어 바로 지금 브로너가 차지한 거 보셨죠? 니타가 이 정도야. 이번엔 론스타 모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니타는 론스타 모드에서 굉장히 약한 건 팩트입니다. 하지만 신이 내린 손 요걸로 끝장낸다. 자, 저기 프랭크 소세지랑 메카보랑 싸우고 있고, 까마구, 까마구, 까마구 노리자. 까마구 추격작전. 오, 잠깐만. 오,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오. 아, 안돼! <laughs> 바로 부시에서 쉘리 만나가지고 정리당해버리는 클라도 제대로 보여줬고, 아, 이거 사거리가 긴 브록이랑 파이퍼 그리고 콜트가 지금 보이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잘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저 이쪽으로 지금 보고 있죠. 보, 보, 보. 오케이. 제가 실컷 지금 두드려 펴놨기 때문에, 잠깐만. 아, 공격 한 번 지금 삑사리 났는데, 하지만 깔끔하게 잡아버리기. 우리 귀여운 강아지 한 명 더 찾아내, 찾아내, 찾아내. 자, 여기 부시로 가고 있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야, 야, 야. 오케이. 궁도 못 쓰겠고 바로 그냥 숨도 못 쉰 채 사망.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무빙. 오케이, 무빙 좋았다. 따! 까불지 마라.
아, 그래도 아직 3등이야? 아, 아직 멀었네. 잠깐만. 저기 저기 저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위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여기 숨어있다가 파이퍼 바로 잡아버리기, 잡아버리기, 잡아버리기. 아, 오오오오, 아, 저기 쉘리 매복해 있는 거 알고 있었는데. 아, 그걸 당하면서 또 순위가 2위로 밀리네. 아, 하지만 괜찮아요. 일발 역전의 기회 남아있다. 오케이. 오, 어부지리 작전. 어부지리, 아, 어부지리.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아, 한 대 때렸는데. 나 망했어요. 오, 됐다. 오, 오. 막판에 극적으로 1등으로 올라가 버리기. 와, 니타로 이 맵에서 1등을 하네. 보셨죠? 니타 버프 어마무시하고 지금 니타의 트로피를 올릴 절호의 찬스입니다. 지금 빠르게 니타로 플레이해보세요. 귀여움과 재미 다 잡을 수 있다니까.